스승의 가장 중요한 가르침이 강령 밖, 허공의 뼈 속에 숨겨져 있다면 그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허공골의 참된 의미를 파헤쳐 봅니다. 반갑습니다. 노교수의 인문학교실입니다. 어려운 지식이라도 동화될 시간을 충분히 줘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깊은 인문학적 사유의 씨앗을 함께 심어봅시다. 강의 시작에 앞서 잠시나마 일상의 번잡함을 내려놓고 참된 나를 대면하는 입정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선요 서문 두 번째 시간으로 들어가 홍교조가 스승 고봉의 가르침 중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던 허공골 속에 감추어진 요긴한 한마디의 참된 의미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 바로 선요라는 책의 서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책은 홍교조라는 분이 자신의 스승이신 고봉선사의 가르침, 그중에서도 핵심만 딱 추려서 엮은 책인데요. 아시다시피 선, 찬이라는 게 뭐 명상수행이나 직접적인 체험 이런 걸로 깨달음을 얻으려는 불교의 한 흐름이잖아요.
그렇죠. 이론보다는 체험을 중시하는.
네, 바로 그 수행의 길잡이가 되고자 했던 책이 바로 이 선요입니다. 오늘 저희는 이 서문을 통해서요, 선요가 어떤 고민 속에서 태어났는지, 또 어쩌면 좀 역설적이게도 이 서문 자체가 어떤 메시지를 품고 있는지 이걸 좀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맞습니다. 특히 그 서문 말미에 이 글로는 다 담을 수 없는 어떤 무언가가 있다. 이런 암시가 나오는데 이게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죠.
맞아요. 그 부분이 정말 궁금해요. 자, 그럼 함께 그 서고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서문은 단순한 책 소개 그 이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승의 그 살아있는 가르침을 어떻게 문자로 남길 것인가, 또 그 문자가 가진 한계는 뭔가, 이런 편찬자의 깊은 성찰이 담겨 있거든요.
아, 편찬자 본인의 고민이 담겨 있다.
네. 그래서 홍교조 스님이 왜 이 책을 엮게 됐는지, 또 그 과정에서 뭘 중요하게 생각했는지 여기서부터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단순히 정보만 모은 게 아니라 그 행위 자체가 당시 선수행의 중요한 단면을 보여주거든요.
그렇군요. 그렇다면 홍교조 스님이 스승의 그 수많은 가르침 중에서 특별히 어떤 기준으로 내용을 골랐을까요? 서문에 뭔가 단서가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 서문에 보면 홍교조 스님이 스승 고봉선사의 법석에 참여해서 가르침을 들었는데요. 그중에서도 참고하고 결택하는 데 간절한 것들, 이것들을 직접 베껴 모았다고 나와요.
참구하고 결택하는데 간절한 것.
네, 이 참고하고 결택한다는 표현이 핵심 열쇠입니다.
참구하고 결택한다. 이게 그냥 뭐 배우고 결정한다, 이런 단순한 뜻은 아닐 것 같아요. 어떤 의미로 봐야 할까요?
선수행이라는 게 단순히 지식만 쌓는 과정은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실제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면서 부딪히는 문제들, 이걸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거든요. 여기서 참구라는 건 바로 그 문제, 예를 들면 화두라던가 수행 중에 겪는 어려움 같은 거요. 여기에 대해 깊이 파고들고 의심하고 탐구하는 걸 의미합니다.
아, 깊이 파고든다.
그리고 결택은 그 탐구 과정에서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궁극적으로 깨달음으로 나아갈 방향, 이걸 명확하게 선택하는 걸 뜻하죠.
그렇군요. 참구해서 결택한다.
네. 그러니까 홍교조 스님은 수많은 가르침 중에서 실제 수행자가 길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데 꼭 필요한 것들, 정말 실질적이고 절실한, 뭐랄까, 나침반 같은 내용들만 엄선했다는 겁니다.
와,
이론적인 설명보다는 실제 문제 해결에 초점을 맞춘 거죠.
그렇다면 선요는 그냥 어록집이 아니라 수행자들을 위한 일종의 실전 가이드북, 아니면 문제 해결 모음집, 막 이런 성격이었겠네요.
정확합니다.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만큼 스승의 가르침을 깊이 이해하고 또 직접 체험했으니까 가능했던 작업이었을 것 같아요. 이걸 또 다른 수행자들하고 나누고 싶다는 마음을 오랫동안 품어왔다니 그 정성이 정말 느껴집니다. 향하 방식이요?
네, 고봉선사 자체가 그런 실질적인 가르침으로 유명했고요. 홍교조 스님은 그중에서도 핵심 정수만을 뽑아낸 것이죠.
이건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걸 넘어서 그 깨달음이라는 목표를 향해 함께 나아가려는 어떤 공동체적인 노력의 일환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귀하게 모은 자료가 그럼 어떻게 책으로까지 나오게 되었을까요? 혼자 간직할 수도 있었을 텐데요.
서문에 그 과정이 나옵니다. 어느 날 고소산 영중사의 한 스님에게 이 모음집을 보여주게 돼요.
네.
이 스님 이름은 기록마다 조금씩 다르게 나오긴 하는데 뭐 지연이니 지현이니 중요한 건 그 스님이 선요의 가치를 딱 알아보고 크게 기뻐하면서 출판을 제안했다는 점입니다.
아, 드디어 뜻을 알아주는 사람을 만난 거네요.
그렇죠.
그럼 출판은 어떻게 진행됐나요?
그 영중사 스님이 아주 적극적으로 나섰던 것 같아요. 시주, 그러니까 후원자들을 모아서 목판에 새겨서 책으로 만들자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시주를 모아서.
네, 서문에 침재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게 바로 나무판에 글자를 하나하나 새겨서 인쇄하는 방식, 즉 목판 인쇄를 의미합니다.
아, 침재. 그게 목판 인쇄군요.
네, 당시에는 종이도 귀하고 인쇄 기술도 지금과는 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불교 서적 간행에는 뜻있는 분들의 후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했습니다.
그렇겠네요. 가르침을 널리 펴고자 하는 그런 발심, 그리고 그걸 뒷받침하는 현실적인 도움이 만나서 결실을 맺은 거죠.
그 과정에서 그럼 영중사 스님이 홍교조 스님에게 서문을 써달라고 요청한 거군요. 원문에 비라는 글자가 나온다고 하셨는데 그게 시키다라는 의미라고요?
네, 맞습니다.
영중사 스님이 책의 편찬자인 홍교조 스님에게 직접 서문을 쓰도록 청한 거죠. 원문에는 영중사의 아무개가 나에게 서문을 쓰도록 시켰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아하.
아무래도 자신이 엮은 책이니까 그 취지나 내용을 가장 잘 설명해 줄 적임자라고 생각했겠죠.
자, 이제 이야기가 정말 흥미로운 지점으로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책을 엮은 당사자에게 서문을 부탁했으니 당연히 뭐 선요의 가치를 잘 드러내고 이 책 정말 좋습니다 라고 말해주길 기대했을 텐데 홍교조 스님의 반응은 사뭇 달랐다고요?
바로 그 지점이 이 서문을 아주 특별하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홍교조 스님은 서문 부탁을 받고는 그 영중사 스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실은 스승님, 고봉선사께는 이 책에 담긴 내용과는 별도로 아주 중요한 가르침, 즉 요어가 있습니다.
요어, 핵심 가르침이요?
네, 그것은 여기 정리된 일반적인 강령의 바깥에 있으며 허공의 뼛속, 슈공골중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라고 말해요.
허공의 뼛속. 이야, 정말 시적이면서도 알쏭달쏭한 표현인데요. 허공에는 뼈가 없을 텐데 이게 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그 강령 밖에 있다는 말하고도 연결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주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허공골, 즉 허공의 뼈라는 건 문자 그대로 해석할 대상은 아니고요.
네.
주석가들의 해석을 보면 이게 있음과 없음이라는 그런 이원적인 분별, 이걸 넘어서 있는 궁극적인 실제, 그러니까 언어나 개념으로는 도저히 붙잡을 수 없는 살아있는 진리, 그 공의 역동적인 본질, 이런 걸 가리키는 말로 이해됩니다.
아, 있음과 없음을 넘어선?
네, 뼈라는 게 어떤 구체적인 실체를 암시한다면 허공은 그 실체가 우리의 상식적인 이해 방식, 있거나 없거나 하는 그런 방식으로는 파악될 수 없다는 걸 나타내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선요에 담긴 가르침들은 분명 귀중하고 실용적인 강령이긴 한데 그것만으로는 도달할 수 없는 말이나 글이라는 그 틀 자체를 넘어서야만 만날 수 있는 더 근본적인 차원의 요어, 즉 핵심 가르침이 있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야, 이건 마치 지도를 주면서도 실제 풍경은 직접 가봐야만 알 수 있어요 라고 말하는 것과 좀 비슷하게 들리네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이게 바로 선불교의 핵심 사상인 불립문자, 즉 진리는 문자에 세워지는 게 아니라 마음에서 마음으로 직접 전해진다는 이심전심의 정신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아, 불립문자, 이심전심?
네. 비록 서문에 불립문자라는 단어가 직접 나오지는 않지만 홍교조 스님의 말은 그 정신을 온전히 담고 있는 거죠.
선요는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일 뿐이고 달 자체, 즉 궁극적 진리는 아니다. 그리고 그 달은 언어를 넘어선 직접적인 체험을 통해서만 볼 수 있다. 이런 강력한 메시지인 셈입니다.
그래서 홍교조 스님은 영중사 스님에게 이렇게 말한 거군요. 형은 이 선요를 목판에 새기려 하고 나는 서문을 쓰려 하지만 저 허공의 뼛속에 감추어진 진짜 핵심 가르침은 우리 둘 다 글이나 인쇄로는 온전히 드러낼 수 없는 일입니다. 라고요.
네, 그렇죠.
참으로 솔직하고 어떻게 보면 좀 충격적인 발언인데요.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러니 바라건대 훗날 다른 기회를 기다려 다시 한번 그 내용을 제대로 드러내 보이도록 합시다. 상시 타일 경적 이방 갤로 라고 덧붙입니다.
다른 기회를 기다리자.
네, 여기서 상자가 바라건대, 기대하건대 뭐 이 정도 의미로 해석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선요를 간행하는 건 어찌 보면 차선책이고 언젠가는 그 문자 너머의 진정한 핵심을 제대로 펼쳐 보일 기회를 기다리겠다. 이런 뭐랄까 미완의 선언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자신이 평생의 노력을 기울여 엮은 책의 서문을 쓰면서 동시에 그 책의 한계를 명확히 선언하고 더 높은 차원의 가르침을 암시하다니, 아, 정말 대단한 통찰입니다.
그렇죠.
이건 단순히 겸손함을 넘어선 가르침의 본질에 대한 깊은 이해에서 비롯된 태도 같아요. 선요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독자들이 문자에만 매달리지 않도록 경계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바로 그 점입니다. 홍교조 스님은 스승의 가르침을 보존하고 전수하려는 그 열망과 또 그 가르침의 궁극적인 본질이 문자로 포착될 수 없다는 그 자각, 이 사이의 긴장감을 숨기지 않고 드러내는 거죠.
네, 그 긴장감이 느껴져요.
이건 선요를 읽는 사람들, 그리고 후대의 모든 수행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당신은 지금 글자를 읽고 있는가? 아니면 글자가 가리키는 것을 보고 있는가? 하는 질문이죠.
아,
이런 태도는 후대선 수행자들에게도 분명 큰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문자로 된 어록이나 경전을 대하는 태도에 끊임없이 성찰하게 만들었을 테니까요.
문자로 된 가르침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에 대해서도 좀 생각해보게 되네요. 단순히 지식을 습득하는 데 만족할 게 아니라 그 너머의 체험적 진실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는 어떤 도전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 의미심장한 서문의 마무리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 언제 어디서 쓰여졌는지 그런 정보가 있을까요?
네, 서문 끝부분에 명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때는 지원 갑오년 9월 9일 중양절, 장소는 천목산입니다.
지원 갑오년?
네, 지원은 원나라 세조 쿠비나이칸 시대의 연호이고요. 갑오년을 서기로 환산하면 대략 1294년에 해당합니다.
1294년?
네, 중양절은 음력 9월 9일 명절이고요. 천목산은 현재 중국 절강성에 위치한 예로부터 선종 사찰들이 많았던 명산이죠.
1294년 가을 천목산에서 이 글을 썼군요. 와, 지금으로부터 약 730년 전의 글이네요. 시간과 장소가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있으니까 뭔가 현장감이 느껴집니다.
그렇죠.
마지막 서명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천목 참학 지공 홍교조 삼가씀, 천목 참학 지공 홍교조 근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목참학 지공 홍교조 근서.
네, 여기서 참학이라는 표현이 좀 인상적인데요. 이건 고봉선사의 문화에서 여전히 참선 수행을 하며 배우고 있는 학인, 즉 학생이라는 의미입니다.
아, 스스로를 학생이라고 칭했군요.
네, 지공은 홍교조 스님의 호로 추정되고요. 삼가 쓰다라는 표현과 함께 자신을 끝까지 배우는 사람으로 낮추는 그런 겸손한 자세를 보여줍니다.
스승의 핵심 가르침을 엮어서 책으로 내는 그런 중대한 작업을 마무리하면서도 자신은 여전히 배우는 과정에 있는 사람이다. 이걸 잊지 않는 모습이네요. 어찌 보면 서문의 내용과 그 태도가 딱 일관성을 이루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스승의 가르침을 세상에 전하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도 그 가르침의 깊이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공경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모습. 이게 바로 이 서문이 담고 있는 메시지, 즉 문자의 한계와 그 너머의 진리에 대한 경외심과도 연결된다고 볼 수 있겠죠.
좋습니다. 오늘 홍교조 스님의 선요, 서문을 통해서 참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이 서문이 오늘 우리에게 던지는 핵심 메시지, 이걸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서문은 첫째, 선요라는 책이 고봉선사의 가르침 중에서도 실제 수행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데 직접적인 도움을 주는 핵심적인 내용들만 엄선해서 엮은 아주 귀중한 자료다. 이걸 알려주고요. 그 편찬 배경에는 스승의 가르침을 나누고자 했던 홍교조 스님의 발심과 또 주변의 도움이 있었죠.
네, 실용적인 가치.
둘째, 그러면서도 동시에 이걸 편찬한 홍교조 스님 자신조차도 문자로 표현된 가르침에는 명백한 한계가 있다. 그리고 진정한 핵심, 즉 요언은 언어와 개념을 초월한 허공의 뼛속에 감추어져 있다. 이 점을 역설적으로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책을 내면서 그 책 너머를 보라고 촉구하는
그렇죠. 바로 그 점이죠.
가르침을 기록하려는 노력과 그 기록의 본질적인 한계 사이의 긴장감. 이것이 이 서문을 관통하는 핵심 주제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이 서문은 선요 편찬이라는 구체적인 역사적 사실을 담담히 기록하면서도 선이 추구하는 궁극적인 진리의 속성, 즉 언어 이전의 체험적 실재와 문자의 역할에 대해서 매우 깊이 있게 성찰하게 만듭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서문 자체가 하나의 화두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아, 서문 자체가 화두 같다. 흥미로운데요. 홍교조 스님은 자신의 책 서문에서조차 그 책을 넘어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편집자 스스로도 핵심은 글로 다 담을 수 없다고 고백하는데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선요와 같은 혹은 다른 어떤 심오한 가르침을 담은 글들을 어떻게 만나고 계신가요? 혹시 문자에 담긴 지식을 이해하는 것에서 멈추고 있진 않으신지요? 어쩌면 허공의 뼛속에 감추어진 그 무언가를 향한 여정은 책장을 덮고 고요히 자신의 안을 들여다보는 바로 그 순간 시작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질문을 오늘 여러분께 남겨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보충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선요의 핵심 내용은 아니지만 학문적으로 바르게 알 필요가 있어 선요의 서문을 쓴 홍교조의 신분에 대해 언급하고자 합니다. 많은 번역과 해설에서 홍교조를 스님으로 칭하지만 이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홍교조는 출가한 승려가 아닌 깊은 깨달음을 추구한 재가 거사로 판단됩니다. 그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출가 승려는 속세의 성을 버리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그는 홍이라는 성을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둘째, 그의 호인 지공은 고든 어른이라는 뜻으로 주로 재가 지식인이나 선비에게 붙이는 호칭이었습니다. 이것으로 판단하면 아마도 그는 고봉 스님의 문하에서 참학한 수많은 재가 학자 중 한 명으로 스승의 법문을 집대성하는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홍교조를 고봉 스님의 가르침을 깊이 따른 재가 거사로 이해하는 것이 학문적 사실에 부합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유와 무의 바깥에 감추어져 있는 격외의 가르침인 허공골이 무엇인지 깊이 사유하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늘 들으신 강의 내용을 머릿속으로 차분히 정리하실 수 있도록 잠시 음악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광여였습니다.
서북노사법석에서 잠결한 법문을 베껴 모아 선요라 이름 붙였네. 함께할 뜻 있는 이를 기다렸으나 그 깊은 뜻을 어찌 달리요. 강령 밖에 한마디 허공의 뼈 속에 감춰진 요긴한 말씀 새기려 하고 쓰려 하나 모두 능히 할 수 없네. 강령 밖에 한마디 허공의 뼈 속에 감춰진 요긴한 말씀 새기려 하고 쓰려 하나 모두 능히 할 수 없네. 이미 부탁을 받아 기꺼이 서문을 쓰고자 했으나 스승의 별다른 요긴한 말씀은 일반의 가르침 밖에 있어 닿을 수 없음을 알았네. 강령 밖에 한마디 허공의 뼈 속에 감춰진 요긴한 말씀 새기려 하고 쓰려 하나 모두 능히 할 수 없네. 강령 밖에 한마디 허공의 뼈 속에 감춰진 요긴한 말씀 새기려 하고 쓰려 하나 모두 능히 할 수 없네. 오직 다른 날을 기다려 다시 한번 그 진실을 온전히 드러내 보일 뿐 가르침의 강령을 벗어난 그곳 참된 깨달음의 소식이여. 기다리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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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노라. 다른 날을 기다려 다른 날을 기다려 허공골의 비밀이여 허공골의 비밀이여 허공골의 비밀이여 허공골의 비밀이여.